좀
제발!
아, 또 시키? 보여줘.
안녕하세요. 지금은 청춘마이크 첫 공연을 대기 중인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저에게 이 맛있는 음료수를 한 잔씩 무료로 제공해 주셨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거는 양귀비.
그렇다면 저희의
헤로인 만들 수 있는 거야.
첫 공연 보실까요?
아니 그게 아닐걸?
보여줘.
좀 혐오스러워.
아, 있어. 야, 이게 선지야.
와. 아쉬운데?
저기가 DJ석이잖아. 저기가.
다 찍었어, 오빠.
응, 보이죠.
오빠 야한 거 보는 거, 야한 광고 뜨는 거 보는 거잖아. 야한 광고 2개 보려고 보는 거잖아. 아, 또 시키게?
공부밥 두 개?
두 개는 하나는 더 못 먹을 것 같은데.
내가 뭐.
너무 맛있죠?
사장님.
난 적었는데? 아니네. 아, 네. 구독해주세요.
얼짱각도 찍어드릴게요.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다음 김시은.
딘단딘단단.
안녕. 자, 강산아 간다. 시작.
6만 원. 이렇게 뭐.
제가 르세라핌의 Fearless 춤을 춰드릴게요.
안 쳐주셔도 되는데.
이강산. 하.
아, 너무 좋다, 근데 음악은.
언니 진짜 예쁘게 나와.
거짓말.
진짜 왜냐면 이 너무 그 팔에 이뻐.
제가 춤 춰드릴게요.
네, 모니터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I'm feeling
네.
I'm feeling.
됐어 가자.
그런 거구나.
안녕하세요. 이 고즈넉한 공간은 바로 명천재입니다.
김준수 같아.
아 진짜 기분 나빠. 저희의 대기실을 소개할게요.
어? 야, 몇 개 뜯어가자. <laughs> 뭐였지? 나 돈방석에 앉는 거지. <laughs>
코리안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되는 거야.
차라란. 음향 체크 중.
네, 그럼 기악곡 먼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운전 개 틀려버려.
아 진짜 힘들다.
한 사람만 도와줘.
얼굴 익었어.
머리 장식. 출발.
나 나오는 거야?
응.
내 모공 나와?
아니 솜털. 꽃. 느작느작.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악을 들려드리기 딱 좋은 공연 준비할 시간. 라는 밴드 창작음악그룹 다음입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저희의 음악에 청년분의 이야기를 담아보겠습니다. 강강술래입니다. 이름을 몰라 알 수 없는 걸음들 라 갇혀버린 마음들. 알았다. 아, 잔뜩 지쳐버렸어요. 지친 기념 댄스 쳐드릴게요. 와치 와치 고 와치 와치. 진짜 땀이 억수로 많이 쏟아졌다 아이가. <laughs> 땀이 억수로 많이 쏟아졌다 아이가. 그래서 내가 많이 지금 덥다.
지금 차 막히지 않을까?
야 빨개 빨개 빨개. 난 여기 서 있어.
나 또 빨개졌다.
야 이거 우리 오이 사가야겠다 마트에서.
아니 감자. 열 빼는 데는 감자가 최고야.
감자가 최고야? 근데 탄 거는 진짜 하얘져 다시?
아 그것도 감자 해야 돼. 감자 이렇게 갈아가지고 여기다.
시원하긴 하겠다. 대홍단.
빼윙.
집으로 나가.
밖으로, 밖으로.
여기도 빨개.
집으로가 아니라 밖으로.
안녕하세요. 지금은 동시대 실험극 수업인데요. 교수님이 나가셨어요. 저희 학교입니다. 짜란! 서라라라. 어때요? 쌩얼인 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수업 중이고. 오, 로미오. 당신은 왜 로미오인가요? 줄리엣. 당신은 왜 줄리엣인가요? 로미오. 우리의 사랑. 아니, 내가 말한 건 그게 아니었어. 너가 그렇게 생각했다면 사과할게. 하지만 그건 정말 오해야. 난 아직도 널 정말 좋아한다고!